Asian Professional Exchange인 APEX가 내일 Career Symposium을 개최합니다. 오늘은 APEX 대표인 클라라 박씨, 프루덴셜 재정 전문가 모시고 Career Symposiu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APEX가 어떤 단체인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APEX는 Asian Professional Exchange를 줄인 말이고요. 저희는 이제 18년째 되는 단체입니다. Asian 프로페셔널들이 모여서 좋은 일을 하자고 뭉친 단체인데요. 지금 멤버십은 한 10,000명 정도 되고요. 보드도 꽤 큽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cultural awareness, Asian 사람들의 여러 가지를 알리고, 그리고 professional development, 그리고 커뮤니티 서비스, 저희 단체를 통해서 주위에 있는 커뮤니티 단체들도 잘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고 volunteer를 많이 많이 합니다.
내일 있을 Career Symposium 일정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내일 Career Symposium은 11시부터 6시까지 하는데요. 윌셔 그랜드 호텔 다운타운 로스앤젤레스에서 하고요. 제일 큰 이벤트가 오후에 1시쯤 시작하는 Career Fair입니다. 거기서는 많은 company들이 와서 이제 job을 원하는 젊은이들을 인터뷰를 하고 resume를 받고 직접 recruiter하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 전에 이제 luncheon도 있습니다. Lunch는 keynote speaker의 야후에 있는 vice president가 와서 직접 하시고요. 자기가 원하는 industry 회장님들이나 recruiter가 같이 앉아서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고 또 네트워킹을 하는 이벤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Career Fair 하는 중간에 계속 resume critique가 있습니다.
어떤 업체들이 참가하는지 궁금하네요.
Financial 쪽에서 저기 유니언 뱅크나 제가 다니는 프루덴셜이나 그런 회사들이 오고요. 그리고 government 쪽에서 CIA나 LAPD 등등이 오고 또 인터넷 company 야후 등이 오고 엔터테인먼트 쪽에서 워너 브라더스도 오고 insurance 쪽에서는 Farmers나 State Farm도 오고 그리고 여러 가지를 다 구하는 이제 administration에서 엔지니어까지 다 구하는 Southern California Edison도 오고 특히 유니언 뱅크는 이번에 많이 많이 사람들을 recruit하고 싶어서 6시에 끝나면 자기네들 믹서도 공짜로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단체들이 참여를 하네요.
네.
끝으로 내일 있을 Career Symposium에 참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제일 좋은 방법은 웹사이트를 가면 이 이벤트뿐만 아니라 다른 이벤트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저희 웹사이트 www.apex.org/career/를 하면 가실 수 있고요. 그냥 apex.org 가면 여러 가지를 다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특별히 이 채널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스폰서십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discount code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가격은 lunch까지 하면 40불, 오후에 Career Fair만 하면 15불인데요. 쿠폰 코드를 넣으면 그게 25불 off가 됩니다. 그래서 쿠폰 코드는 future이고요. Career Fair는 공짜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내일 열리는 APEX의 Career Symposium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장래에 대해서 변화를 꾀하시는 분들이나 또 직장을 찾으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행사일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